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원래는 일 절부터 이렇게 한 이십일 절까지 쫙 봐야 되는데 제가 그냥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어, 다 같이 교독할게요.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한번 교독하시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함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삭군은 목자가 아니요 양을 버리지 아니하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보러 가고 또 해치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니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도둑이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 버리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심이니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두 가지로 지금 묘사를 하고 있네요. 첫 번째는 양의 문, 양의 문. 그러니까 양이 들어가는 문. 그러니까 양들이 어, 쉼을 얻으려고, 그러니까 이리나 그런 사나운 맹수의 공격에서 벗어나려고 그 문을 들어가서 울타리 안에 어, 거하는 그 문, 그 문을 얘기합니다. 양의 문, 나는 양의 문이요 선한 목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일 절에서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이제 보지를 않았는데, 어, 예수님께서 양의, 양의 문이라고 지금 얘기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일 절에서 육 절 사이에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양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타인의 음성을 들으면 도망가는데, 어, 지금 너희는, 음, 너희는 내 음성을 듣고 있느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일 절부터 육 절 쭉 읽어보시면 양들은, 짐승은 그 주인의 음성을 듣는데, 어, 왜 너희는 진짜 주인이 왔는데 왜 내 음성을 듣지 않느냐? 왜 타인의 음성을 드-, 들으면 양들은, 짐승은 타인의 음성을 들으면 도망가는데 왜 너희는 도망가지도 않고, 어, 다른 목자를 따라가느냐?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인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리스도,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냐면, 어, 짐승보다도 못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짐승은 주인의 목소리도, 목소리를 듣고 알고 그 주인을 따라가는데, 우리 진짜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는데도 지금 따라가지도 않고 그를 배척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여실히 양의 문이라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어, 지금 예수님께서 현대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천 년 전에 그 유대인들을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어떤, 어, 영적인 존재입니까? 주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주의 음성을 듣고 지금, 어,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짐승만도 못한 그리스도인들, 짐승만도 못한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얘기하죠? 양의 문이라고 얘기하고 또 뭐라고 얘기하죠? 선한 목자, 선한 목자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독교에서, 기독교에서, 어, 선하다라고 얘기하면 무엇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기독교에서 선하다. 아, 저 사람 참 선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선한 목자래요. 자기가 본인이 선한 목자래요. 왜 선한 거예요? 기독교에서 선은 뭐예요?
보통 우리 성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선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어, 도덕적이고 그 윤리적으로 착한 것을 생각을 해요. 정말 그럴까요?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여러분 그렇게 배웠나요? 아니면 성경을 통해서 선한 사람은 도대체 누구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어떤 청년이 그리스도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무슨 선을 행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죠? 뭐라고 대답해요? 예수님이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보통 보면 이 말씀이 그냥 윤리적인 것 같죠. 이게 뭐예요? 십계명이잖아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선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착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봉사 잘하고 말 잘 듣고, 그게 선한 것이 아니라 기독교에서 말하는 선한 사람은 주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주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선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냥 예배 잘 드리고 봉사 열심히 하고 그런 사람을 선한 사람으로 생각하죠. 성경에서 선한 사람은 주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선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선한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온전히 주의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계명을 지키라고 했어요. 한번 이거 얘기를 한번 해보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야기를 한번 어, 넘어가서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청년이 음, 그리스도가 주님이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을 다 지켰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다 지켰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 그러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얘기해요. 나를 따르라고. 팔고서 나를 따르라고 해요. 그러니까 선한 사람은 뭐냐면 계명을 지킬 줄 알고 주님을 따르는 게 선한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냥, 그냥 단순히 그냥 말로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에게 모든 걸 나눠주고 따르라는 거예요. 행함이 있는 실천을 하면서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선한 사람이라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젊은 청년이 어떻게 해요? 근심하고 도망가죠. 근심하고 떠나가죠. 그래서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제자들이 궁금해서 물어봐요.
어, 그 떠나간 제, 떠나간 그 청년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물어봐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어려워요? 정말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어렵나요? 부자는 다 천국에 못 가나요? 그런 투로 물어본 거예요, 제자들은. 이 질문에 주님이 뭐라고 대답하시죠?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무슨 얘기예요? 천국 가고 영생을 얻는 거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뭐예요? 천국과 영생을, 천국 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 영생을 얻는 거, 이걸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문제를 지금 예수님께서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우리의 노력과 실력과 열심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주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주님께서 이 청년의 의식을 깨고 있는 거죠. 이 청년의 의식 세계는 뭐예요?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그냥 영생을 얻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청년의 의식 세계는 무엇을 해야지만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그런 의식 구조를 가지고 있는 청년입니다. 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많은 종교들이. 특히 불교 같은 경우는 공덕을 많이 쌓아야지, 어, 우리가 많은 의를 베풀어야지 극락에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가 유교와 불교에 많이 혼합되어 있어요. 기독교의 선은 똑똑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밖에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 계명을 말씀대로 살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그것만 하면 돼요. 우리가 많이 불교와 유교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혼합, 성경도 혼합적으로 많이 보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선은 주의 말씀대로 살며 주님을 의지할 때 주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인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래요. 선한 목자가 뭐래요? 양을 위해서 목숨을 왜 바쳐요? 양을 위해서. 왜 목숨을 바칠까요? 선한 목자가. 이유가 뭐예요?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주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생각하실 때 우리 많은 성도들이 보혈만 생각하는데 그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만 있었고 예수님의 순종만 있었습니다. 그렇죠. 십자가를 생각하는데 주의 보혈의 피를, 피를, 피를 많이 생각한다고요. 그 생각을 좀 더 깊게 한번 해보세요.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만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 앞에서 순종만 있었어요. 명령과 순종이 십자가의 사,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어, 십자가 앞에서의, 십자가 앞에서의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때 어, 주의 말씀대로 살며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순복음 속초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것이 뭐냐면, 양의 문을 통해서 무엇을 보셔야 되냐면, 아, 짐승은 그 주인의 음성을 듣는데 우리는 무엇이냐? 우리는 어떤 존재이냐? 지금 우리의 존재가 짐승만도 못하다는 그 죄인인 것을 지금 여실히 이 십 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속으로 내려오셔서 아실 때 그때부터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는 알고 있어요. 짐승만도 못한 죄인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가슴으로 내려오셨습니까? 지식이 아닌 가슴으로 양의 문 앞에서, 우리가 그 양문 앞에서 주님을 벌거벗은 채로 만나는 귀하고 복된 우리 순복음 속초교회 성도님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을 양의 문이래요. 어디서 혹시 들은 거 연상되는 거 있으세요? 우리 요한복음 오 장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오 장. 요한복음 오 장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오 장. 우리가 한번 지난번에 배웠던 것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무슨 사건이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낫는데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어디에 있어요? 정확한, 정확한 지명이 어디예요? 베데스다라는 연못에 있죠. 은혜의 집이라는 베데스다. 근데 그 곳이 어디예요? 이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에 있는 뭐라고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이 못이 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고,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양문 앞에, 양의 문 앞에 어떤 사람이 모여 있어요? 병든 자들이 모여 있어요. 이게 누구예요? 누구의 모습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을 여기서 성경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곳을 가시죠. 이 병든 자들이 어디를 지금 지나가야 돼요? 양문을 지나가야죠. 양문을 통과해서 나가야죠. 성전으로 들어가야죠. 근데 병들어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양의 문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주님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우리는 영적으로 병이 들어서 못 들어가고 있다고요. 병들어서 못 들어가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 병든 이곳에 누가 찾아오시죠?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누구를 만, 만, 만나 주시죠? 그 수많은 병자 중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만나 주신다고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구했어요? 하나님 앞에 구했어요? 주님 앞에 구했어요? 나 병 좀 낫게 해달라고? 구하지도 않았다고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통해서 제가, 어, 지난번에 설교를 한 것 같은데 어떤 그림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탈출하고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몇 년을 고생했죠? 삼십팔 년. 삼십팔 년을 고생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잖아요. 자, 한번 저를 한번 보세요. 이 설명을 이제 마치고 양의 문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어, 성찬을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다고요.
어, 모세와 아론이 첫째 재앙, 둘째 재앙, 셋째 재앙, 열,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열 번째 재앙이 뭐예요? 장자의 죽음이죠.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 탈출했다고요. 근데 희한하게도 애굽 백성, 애굽의 사람, 애굽의 장자들은 죽었는데 이스라엘 장자들은 살았어요. 이유가 뭐예요? 죽음의 사자가 애굽의 애굽 백성들은 다 장자를 다 죽였는데 죽음의 사자가 죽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지 못했어요. 이유가 뭐예요? 좌우 인방에 무엇을 발랐죠? 양의 피를 발랐잖아요. 어린 양의 피를 발랐잖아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좌우, 좌우, 어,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좌우 설주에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발랐다고요. 그 보혈의 피를 본 죽음의 사자는 그 집을 넘어갔다고요. 애굽의 장자는 다 죽고 애굽의 첫, 초태생 가축들은 다 죽고 오직 이스라엘 백성만 그 문을 통과하고 광야로 나갔다고요. 할렐루야. 이 능력이, 이 문을 통과한 능력이 나의 능력이에요? 나의 실력이에요? 나의 노력이에요? 누구의 노력이에요? 누구의 열심이에요? 주님의 열심이라고요. 주님이 죽으셔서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보혈의 피를 바른 후에 그 문을 통과해서 어디로 갔어요? 광야로 갔다고요. 광야에 왜 갔죠? 광야에 왜 갔어요? 하나님을 고생시키려고? 모세에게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배 드리러 가려고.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제사하려고 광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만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애굽의 전 민족이 예, 예, 예배를 드렸습니까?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신 사람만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배는 의무가 아니에요. 택하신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특권이에요. 믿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예배를 의무로 생각한다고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많이 예배를 지금 드리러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 예배 드리러 간 이 이스라엘 백성이 삼십팔 년 동안 뭘 합니까? 불평, 불만, 불순종, 모든 것이 다 나오죠. 인간의 모든 더러움과 추악함과 욕심과 그 모든 것이 다 이 삼십팔 년 동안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 이 잘한 것도 없는데 이들은 뭘 달라고 해요? 배고파요. 물 좀 줘요. 떡 좀 줘요. 해서 하나님이 뭘 줘요? 만나도 주고 의복도 주고 물도 주고 다 주셨, 다 주셨어요.
그런데도 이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만나도 주셨다고요. 메추라기도 주셨다고요. 고기도 주셨다고요. 의복도 헤어지지 않게 해주셨다고요. 신발도 헤어지지 않게 해주셨다고요. 다 주셨다고요. 먹을 것도 주셨다고요. 이렇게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죠. 사람이 뭐라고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에요. 다 줬는데, 다 줬는데 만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먹을 것도 줬고 뭘 다 줬는데 결론이 뭐예요? 인간들에게 다 줬는데 만족함이 없고 변화된 건 없다는 거예요. 돈이 많고 물질이 많고 다 주셨는데 인간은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이게 결론인 거예요. 다 줬는데 변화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삼십팔 년 동안. 그럼 이 사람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가나안에 들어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죠. 무엇에 힘입어? 양의 문을 통과했어요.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발랐다고요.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죽인 그 값이 너무 아까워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 아들까지 죽였는데, 아들까지 죽이면서 우리를 살리셨는데 포기할 수가 없는 존재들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문을 통과했는데 실패하고 좌절하고 사십팔, 삼십팔 년 동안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한 불평했던 그 사람들을 다 죽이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양의 문의 사건입니다. 이게 선한 목자의 사건입니다. 그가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이 양의 문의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어린 양을 잡아 죽였기 때문에, 그 아들까지 잡아 죽였기 때문에 그 값이 너무 아까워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을 주의 나라로 이끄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놀라운 사랑, 그 양의 문의 사건, 선한 목자 되신 사건. 기독교는 기억하세요. 선한, 선하다고 했을 때 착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그런 것이 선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주의 말씀대로 살며 주를 의지하는 자를 선하다고 얘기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그 뜻대로 살지 않으면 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선한 것은 바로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양의 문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신 주의 놀라운 사랑에 엎드려지며 경외하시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